강의를 들어보시면은 아마 화장품 유목민들은 어머 이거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품 어, 그 고객 니즈에 맞게 정말 진화하는 브랜드가 바로 이 브랜드네라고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강의를 준비했는데요. 오늘 첫 강의를 열어주실 분은 화장품 업계에서만 한 십오 년 정도 종사하시면서 어, 그 어떤 누구보다 어, 고객들의 어떤 피부 상담과 그리고 화장품에 대한 어떤 니즈를 굉장히 잘 파악하고 계셔서 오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정말 어, 확 어, 해소시켜 주실 그럴 분이십니다. 정말 나오실 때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민경 피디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제정신이 아니야. 나도 미쳐가고만 있어. 안녕하세요. 루, 에볼루션 뷰티케어 강의를 맡게 된 안민경입니다. 첫 강의라 굉장히 많이 <laughs> 떨려서요. 간단히 저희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십오 년 정도 아리따움 매장의 직원에서 사장이 되었습니다. 화장, 음, 뷰티케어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깐깐한 소비자로서 루미노베이션에 대해서 오늘 정말 궁금증에 대해서 해소를 정말 해드릴 거고요. 첫 번, <laughs> 다음 차트. 정신이 없어요. <laughs> 이천십삼 년 저희 아리따움 근무할 때 사진이고요. 이때 제가 서른한 살이거든요. 지금 구 년 전인데요. 음, 지금 마흔인데 조금 어려 보이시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물 좀 마셔. 처음 매나테크 제품을 만났을 때 조윤경 사장님이 샘플로 주셨어요. 근데 그냥 곱게 모셔놓고 안 썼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일곱 가지에서 여덟 가지 바르던 사람인데요. 과연 세 가지 바르고 가능할까? 거기에 가격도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가격에 세 가지 발라서 절대 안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더구나 루미노베이션에 아이크림이 없는 것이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크림 저 세 개에서 네 개 발랐거든요. 근데 <laughs> 발라, 발랐는데요. <laughs> 네. 요즘처럼 환절기에 피부가 굉장히 건조하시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유분기 있는 제품도 많이 바르고 그러면 피부가 탄력도 생기고 정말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유분기 많은 제품 바르시면 탄력이 떨어지고 피부가 늘어지거든요. 그래서 정말 어, 화장품을 제대로 알고 쓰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루미노베이션, 정말 궁금하신 루미노베이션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진화하고 변화하는 루미노베이션, 스킨케어 유목민이신 분들은 오늘 루미노베이션에 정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 몸만 다이어트 하는 게 아니고요. 화장품도 한번 다이어트 해보자고요. 그리고 스페셜 케어 제품이라고 삼, 사십 대 되면 우리가 누구나 한 번쯤 피부과 시술을 한번 받을 고민을 하시잖아요. 근데 스페셜 케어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고요. 그다음 스킨케어 마무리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공이삼 뷰티 트렌드는 클린 뷰티가 대세라고 합니다. 뭐 기능성 클린 뷰티, 그다음 효능 중심으로 클, 뷰티를 추구하고 있고요. 그다음 의식 있는 소비, 소비자들 굉장히 깐깐하면서 요즘은 정말로 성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따지거든요. 그다음 스킨 미니멀리즘이라고 해서 최소한의 제품으로 최대 효과를 추구하는 제품을 선호합니다. 그다음 여기서 대박인 거는요. 프랑, 화장품 하면 프랑스잖아요. 근데 이미 프랑스에서는 마이크로바이옴 화장, 발효 화장품이 대세라고 합니다. 이 모든 트렌드를 반영하고 반영한 제품이 루미노베이션입니다. 우리 피부는 표피, 진피, 피하 지방이 있습니다. 루미노베이션은 진피까지 당연히 들어가고요. 사실 진피까지 들어가는 게 기술력이거든요. 근데 루미노베이션은 그걸 해냈습니다. 루미노베이션의 종류를 보면 폼클렌징, 스킨로션, 그다음 스페셜 키트, 크림, 그다음 선크림 이렇게 제품이 나, 제품군이 있고요. 정말 우리가 원하는 정말 좋은 피부, 어떤 피부가 좋은 피부냐고 물어보면 정말 반짝반짝해야 되고요. 피부가 탱탱해야 되고요. 촉촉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정말 좋은 제품을 피부 깊숙이 진피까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쏙쏙. 그다음 마이크로바이옴, 피부 장벽도 튼튼하게 해주고 우리 피부 면역력도 올려서 건강한 피부로 만들어주는 게 루미노베이션에서 해주는 거고요. 그다음 마무리는 우리가 언제나 늘 쌩얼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쿠션, 쿠션 바르면 굉장히 화사해지는 씨씨 쿠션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탱탱. 아, 정말 우리 예전에 자고 나면 아기 때는 정말 베개 자국이 안 남는데 조금 나이가 들고 이렇게 자고 나면 베개 자국이 많이 남으시잖아요. 그게 탄력이 떨어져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 탱탱하게 만들어줄 글리코 집약체인 동결건조 캡슐이 있습니다. 콜라겐 고함량이고요. 시중에 비해서 함량도 굉장히 많고요. 가격도 정말 착합니다. 다음 여덟 가지 펩타이드 성분이 들어있는 크림. 우리 일반적인 크림, 정말 크림 많이 써보셨잖아요. 저도 크림을 두 가지 발랐거든요. 수분 크림, 영양 크림. 정말 아침에는 수분 크림만 바르고 저녁엔 수분 영양 크림 발라도 땡기더라고요. 근데 루미노베이션은 피부 탄력, 보습, 주름, 미백까지 케어를 해줍니다.
글리코케어의 바이오 앰플이 들어있고요. 우리 화장품에 요즘 고객분들이 워낙 깐깐하시다 보니 정말 그 하해 어플 많이 검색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슈가 되는 성분은 전부 다 배제했고요. 음, 정말 동서고금 막론하고 피부에 알로에가 전부 화장품에 들어가거든요. 이게 저희 루미노베이션에도 알로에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쏙쏙 얘기했잖아요. 사실은 화장품을 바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흡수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리포좀 공법이라고 해서 제품을 캡슐화해서 피부 속 깊이 진피층까지 제대로 넣어주고 있고요. 그러면 피부 장벽도 튼튼해지고 어, 아무리 좋은 제품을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흡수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촉촉 글리칸이라고 해서 음, 글리칸 우리 달팽이 크림 한때 많이 쓰셨잖아요. 근데 달팽이는 동물성 점액 물질이고요. 참마에서 추출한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좋은 거는 정말 다 들어가 있는 게 루미노베이션인 것 같습니다. 그다음 화사하고 반짝반짝하고 싶으시잖아요. 우리 액세서리 여자분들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어, 주얼리도 너무 좋아하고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도 들어있고요. 뭐 토파즈 어, 여, 여섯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다이아몬드는 저는 못했지만 루미노베이션 올인원 에센 로션으로 듬뿍듬뿍 바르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가격에 굉장히 놀랬고요. 그다음 세 가지밖에 없다는 데일리 케어에는 삼 종이거든요. 삼 종 케어에 굉장히 놀랐고 용량, 스킨이 용량이 이백 밀리리터거든요. 이백 밀리리터면 제가 보는 순간 와, 짐승 용량이다. 진짜 용량 많다. 일반적인 제가 화장품 가게에서 근무할 때는 스킨 용량이 백삼십 밀리리터에서 백오십 밀리리터거든요. 근데 가격은 사만 사천 원이라 너무 놀랬고요. 로션. 근데 로션 에센스가 합쳐진 거거든요. 근데 화장품 일반적인 우리 화장품은 로션 따로 에센스 따로 판매를 하거든요. 근데 이 에센스의 장점과 로션의 장점을 합쳐서 만든 게 에센스 로션이고요. 크림은 어, 어떻게 이 가격에 이렇게 좋은 제품 만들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정확히 사용하는 방법이라든지 정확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주요 성분은 다당체 복합물, 다당체 복합물을 리포좀화 공법시켜서 피부 깊숙이 진피까지 흡수시킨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마이크로바이옴이 피부 장벽도 튼튼하게 해주고 피, 피부 장벽도 튼튼하게 해주고 피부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능을 하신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에센, 퍼스트 에센셜 토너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토너는 이백 밀리리터 용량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화장솜에 묻혀서 닥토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요즘은 세븐 스킨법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데요. 근데 세븐 스킨법 해봤거든요. 근데 정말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우리가 겉에서 이렇게 번들거리는 광이 아니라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광을 경험하실 수 있으시고요. 저는 이렇게 공용기에 담아서 두 개 놓, 하나는 욕실에 놓고 하나는 화장대에 놓고 쓰거든요. 그래서 우리 세안하자마자 일 분 이내에 스킨케어를 해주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러면 세수하자마자 바로 토너 뿌리시고요. 나와서 화장대에 와서 토너 또 뿌려주시고 세븐 스킨법 한번 꼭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느낌이 다르실 거고요. 그리고 우리 목도 얼굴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똑같이 스킨케어도 목까지 같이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정말 화장품 전문가였었던 김남희 사장님 말씀해 주셨는데 요 귀 뒤에까지 데콜테까지 꼭 발라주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음, 스킨은 일반적인 우리 미스트는 이런 공기 중에 뿌리면 굉장히 건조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오히려 피부가 더 땡겨요. 근데 루미노베이션 퍼스트 토, 어, 에센셜 토너는 미스트로 쓰셔도 전혀 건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광을 원하시면 늘 휴대하고 다니시면서 뿌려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로션, 루미노 에센스 로션. 어, 에센스 제가 원래 십칠만 원짜리 썼거든요. 근데 처음에 그 에센스가 오십 밀리리터에 십칠만 원이에요. 근데 처음에 백 밀리리터에 오만 삼천 원. 과연 될까? 거기에 용량은 두 배고 가격은 삼분의 일이거든요. 근데 되더라고요. 이 로션이 우리 백화점 브랜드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S 브랜드의 이십만 원짜리 로션이랑 똑같거든요. 근데 가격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가격. 그 백화점 브랜드에 비하면 한 사분의 일 가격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남자분들이 여러 가지 바르는 거 정말 귀찮아 하시거든요. 그러면 남자분들도 함께 쓰, 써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 남편도 에센스 로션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왜냐면 끈적거리지 않고요. 그다음에 바르면 왠지 좀 잘생겨 보여서 그런지 거울만 계속 보더라고요. <laughs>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제가 어떤 분들 남자분들한테 예전에 고객 아, 매장에서 근무할 때 고객님들한테 여쭤보면 남자분들이 저 얼굴에 뭐 좀 바르세요? 하면 베이비 로션 바르신대요. 그래서 얼굴을 보면 베이비는 아닌데 베이비 로션 바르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루미노 에센스 로션으로 한번 바꿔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뉴스 인텐시브 케어 크림이고요. 정말 크림 우리 요즘 메가요법이라 해서 정말 듬뿍듬뿍 많이 바르거든요. 근데 저녁에 저는 수분 저기 수면팩처럼 좀 도톰하게 올리고 주무시는 걸 권해드려요. 그리고 크림 사용하실 때 우리 손으로 많이 쓰시거든요. 손보다는 우리 그 크림에 들어있거든요. 스파츌라를 꼭 사용해 주세요. 손으로 하면 우리 균도 들어가고요. 그래서 스파츌라를 굉장히 많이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크림, 크림 역시도 우리 스킨, 로션, 크림 세 가지 다 주름 기능성, 미백, 미백 기능성, 그다음 보습, 탄력까지 다 되거든요. 그리고 어디까지 들어간다? 진피까지 들어가고요. 그다음 이 좋은 제품을 피부 깊숙이 리포좀화 공법시켜서 피부 깊숙이 넣어주고요. 그리고 저희 루미노베이션은 글리코가 함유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화장품을 우리가 정말 기능성 화장품 너무너무 많이 쓰시지만 화장품이 들어가는 입구는 있는데, 그러니까 경피독이 참 무서운 게 들어가는 입구는 있는데 나가는 항문이 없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글리코가 들어있는 루미노베이션이라면 평생 안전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삼, 사십 대 되면 우리가 한 번쯤은 어, 보톡스 한번 맞아볼까? 필러 한번 맞아볼까? 저도 실제로 고민을 했던 적이 있는데 여기가 너무 꺼져서 제가 피부과에 가서 물어보니까 뭐 여기를 땡겨야 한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근데 루미노베이션 스페셜 케어로 그 고민은 조금 많이 해결이 됐습니다. 그러면 피부과 시술을 고민하신 분이 있으시면 스페셜 케어에 한번 집중해 보시겠습니다. 그냥 스페셜 케어는 피부에 보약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스페셜 케어 어, 성분이 정말 대단한 성분인데요. 혼합 글리코 복합체, 그다음 프랑스 유기농 인증기관에서 인증한 에코소, 에코소트에서 인증한 정말 좋은 제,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 mannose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글리코 스킨 리토닝 프로그램 키트는 체험 키트, 그다음 한 달 프로그램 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 안내해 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핑크색으로 된 게 hyaluronic 앰플이고요. 그 밑 사이즈가 이 정도 돼 있는 게 그 moisture 필링이거든요. 이게 필링, 그다음 콜라겐 앰플이 열, 열네 개 들어있습니다. 열네 개 들어있고요. 근데 대부분 보시면 이 필링 젤이 많이 남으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아무리 좋은 제품 쓰셔도 필링을 안 하시면 효과가 반밖에 안 나거든요. 그래서 우리 세안하다 보면 세면대에 물때가 껴 있잖아요.
그만큼 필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얼굴에도 그렇게 각질도 쌓여 있고 그러다 보면 피부도 칙칙해지고요. 비싼 제품 쓰는데 효과를 백 퍼센트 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필링은 주 일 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 일 회 꼭 해주시고요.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우리 폼 클렌징으로 깨끗이 세안하신 다음에 필링 바르시고요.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있다가 물로 헹궈내시면 돼요. 어떤 분들은 또 그러세요. 어, 필링 피부과에서는 피부 얇아진다고 쓰지 말라고 하던데요. 그러니까 루, 글리코 스킨 리터닝 프로그램 필링 쓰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아하, 바하, 파하까지 들어갔고요. 피부에 자극 없이 마일드하게 필링할 수 있으시고 그리고 보습까지 주는 에센스 역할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주 일 회 필링은 무조건 꼭 해주시고요. 필링 하실 때 어디까지? 목까지 꼭 해주셔야 돼요. 목도 얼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콜라겐 앰플 열네 개가 들어있는데요. 저는 저 앰플을 이틀에 한 번 쓰시는 것보다는 매일매일 써보실 걸 권해드려요. 우리 보톡스 필러 맞으려고 고민하셨잖아요. 근데 정말 필러 맞아보신 분들한테 제가 여쭤보면요. 음, 필러 맞을 때도 너무 좋대요. 근데 할부를 대부분 육 개월을 끊으시는데 육 개월 안에 그게 꺼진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냥 꺼지고 한 번에 쫙 빠지면 너무 좋은데 이게 부위가 서로 다르게 빠지면서 울퉁불퉁하게 빠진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나중에 보톡스나 필러는 언제든지 맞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한번 우리 스킨 리터닝 프로그램으로 충분히 케어해 주시고요. 음, 매일매일 한번 일 년 동안 써서 피부 나이 열 살 어려지면 정말 괜찮지 않으세요? 한번 꼭 그렇게 써보시길 권해드리고요. 그다음에 앰플에, 어, 콜라겐 앰플에 핑크색 hyaluronic 앰플을 듬뿍 넣어서 믹스해서 발라주시고요. 스킨 다음에 필링하시고 스킨 바르신 다음에 콜라겐 앰플 믹스해서 한 번에 바르지 마시고 좀 레이어링해서 발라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레이어링해서 흡수된 다음에 로션 에센스, 에센스 로션 얹어주시고 크림 좀 듬뿍 얹어주시면요. 어, 주변에서 먼저 물어보실 겁니다. 어제 밤에 뭐 했어? 아니면 요즘 뭐 하고 있어? 이렇게 물어볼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번, 겉에서만 번들거리는 강이 아니라 우리 속부터 꽉꽉 채워주는 피부 보습과 탄력과 속광을 우리는 케어하는 루미노베이션입니다. 어, 제가 콜라겐 차트를 넣었는데요. 콜라겐 정말 사랑하거든요. 앞에서는 우리가 콜라겐 앰플을 바르고요. 이거는 뷰티 콜라겐은 드셔주시면요. 효과가 훨씬 빨라요. 바르고 먹고 하면 훨씬 빠르거든요. 그래서 콜라겐은 저는 실, 루미노베이션 콜라겐 만나기 전에 실제로 콜라겐을 한 사 년 동안 먹었었고요. 콜라겐을 먹었, 먹으니 주변에서 여쭤보는 이유가 여기 뭐 필러 넣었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넣을 돈으로 저기 뷰티 콜라겐 드시면 되고요. 콜라겐이 정말 시중에 너무 많습니다. 가루 타입도 있고요. 젤리 타입도 있고요. 액체 타입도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저분자 피씨 콜라겐인지 펩타이드인지 그다음 달톤, 그러니까 다, 몇 달톤인지, 그러니까 달톤이 작을수록 흡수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존에 먹던 제품이 십일만 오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액체 타입이었고요. 저분자는 똑같아요. 근데 들어 제가 루미노베이션 콜라겐을 보면서 비교를 해봤는데 똑같이 삼백 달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흡수되는 것도 똑같고 오히려 어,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저희는 글리코가 들어가 있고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이 함유가 돼 있습니다. 후코이단은 피부 면역력도 올려주고 우리 몸의 면역력도 올려주고요. 그다음 히아루론산은 뭐 수분도 당연히 주고요. 음. 그다음 콜라겐은 저는 임플란트 하신 분들한테 좀 권해드려요. 왜 임플란트도 잇몸이거든요. 그래서 이, 그 잇몸이 빨리 자리를 잡을 수 있게끔 임플란트 중이시거나 고민하고 있으신 분 있으시면 콜라겐 꼭 권해드리고요. 특히 모발, 모발 때문에 실제로 콜라겐 드시고 모발이 탈모셨는데 머리가 좀 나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콜라겐, 그리고 뼈가 안 좋으신 분들. 우리 몸은 정말 온 몸에 콜라겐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콜라겐 뼈가 안 좋으신 분이거나 아니면, 어, 임플란트를 좀 고-, 임플란트 하신 분, 그다음 피부에 탄력이 떨어지는데 빨리 효과를 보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면 바르고 먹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부분 콜라겐, 어, 닭, 피부에 좋다고 닭발이나 돼지 껍데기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살만 쪄요. 왜냐하면 분자량이 크거든요. 분자량이 커서 흡수는 절대로 안 되고요. 그래서 저희가 저분자 피씨 콜라겐인 뷰티 콜라겐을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저희끼 어, 임상 실험을 한 결과인데요. 임상 실험을 한번 하려면 정말 돈도 많이 들고요. 연령대도 굉장히 다양하게 임상 실험을 합니다. 저는 여기서 제일 눈에 띄었던 게 안면볼 리프팅 개선 만족도거든요. 대부분 우리 피부가 안 좋으면 나비존이라고 해서 볼이 많이 상하거든요. 특히 홍조 있으신 분들. 저는 홍조가 굉장히 심했었는데 루미노베이션 쓰고 홍조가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임상 결과도 정말, 어, 우리 고객님들에게 자신 있게 보여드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딥클렌징인데요. 딥클레, Purifying deep cleansing, 정말 클렌징 정말 많이 썼거든요. 근데 Purifying deep cleansing은 일단 포도씨 가루 일라이트가 들어있습니다. 포도씨 가루는 데일리 각질 케어를 해주고 피부결을 되게 매끄럽게 해주고요. 일라이트는 피부 속에 있는 노폐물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그리고 약산성 폼입니다. 우리 예전엔 뽀득뽀득한 세안 굉장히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정말 안 좋아요. 우리 약간 딥클레, Purifying deep cleansing 쓰고 나면 어, 되게 굉장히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안 닦인 느낌이에요. 그게 정상이에요. 촉촉한 느낌을 있는 게 그 약산성 피부로 맞춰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딥클렌징 꼭 써보셨, 써보시면 아마 어, 다른 폼클렌징 못 쓰실 거예요. 그다음 선크림. 선크림은 정말 바르는 것도 중요한데 양도 중요하고요. 우리 동안 피부의, 피부의 비결은 선크림이라고 보셔야 돼요. 선크림을 정말 잘 발라주셔야 되고요. 특히 목하고 목, 귀까지 발라주시고요. 어, 선크림 지금 퓨어랑 선 에센스가 있는데요. 저는 믹스해서 쓰거든요. 선타입 에센스는 하얗게 되진 않아요. 바르시면 굉장히 에센스 제형이고 촉촉하거든요. 근데 어, 퓨어는 바르시면 약간 예민하신 분들은 또 그렇지만 바르시면 약간 하얗게 되는데 저는 이거를 삼, 어, 삼 대 일 정도 믹스해서 쓰면 내가 원하는 토너, 내가 원하는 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쿠션. 아, 꾸안꾸 쿠션이라고 제가 애칭을 붙였는데요. 꾸민 듯 안 꾸민 듯 정말 아름다운 피부로 만들어주고요. 그다음, 어, 이십 대처럼 복숭아 피부로 만들어집니다. 어, 쿠션이 <clears throat> 종류가 정말 시중에 많거든요. 어, 우리가 좋아하는 노랑 쿠션이 있거든요. 팔만 원에서 구만 원대고요. 저희는 가격도 괜찮지만 중요한 거는 성분이에요. 다이아몬드 가루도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쿠션 발랐을 때 airing 파우더라고 해서 공기처럼 가볍게 쿠션을 바를 수 있고, 어, 처음 발라보신 분들은 어, 쿠션 조금 밝은 것 같아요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근데 씨씨 자체가 바르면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있으면 본인 피부톤 따라가거든요. 그래서 쿠션 전혀 밟지 않고요. 대신 바르실 때 얼굴 전체 바르지 마시고요. 다이아몬드 존으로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여기는 안 바르시는 거고요. 그래서 다이아몬드 존 기억해 주시고요. 그다음 바르시면 약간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쿨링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속력도 굉장히 좋고요. 한번 쿠션 안 써보신 분들은 쿠션 한번 꼭 써보세요. 평생 루미노베이션 씨씨 쿠션만 쓰시고 싶으실 거예요. 다음 루미노베이션은 정말 수분이면 수분, 미백이면 미백, 탄력, 주름 케어까지, 그다음 글리코고까지 함유된 화장품이잖아요. 그리고 진피까지 흡수되는 루미노베이션입니다. 진화하고 변하는 루미노베이션으로 꿀피부 여신이 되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뭐 예전에는 기초 케어 한 여덟 가지에서 열